아주 중요한 거는 이게 아주 문장은 짧은 문장이고 단어만 알면은 이렇게 어려운 문장이 아니라는 거. 근데 실제 어려운 게 뭐가 어려우냐면은 이걸 항상 외워두고 그 상황을 우리가 맞닥뜨렸을 때 이게 말로 술술 나오는 그게 어려운 거예요. 그냥 읽고 해석하는 부분은 쉬운데 그걸 이제 이런 우리가 승선을 한다든가 뭐 선박에 관련되는 이런 그 업종 우리가 종사할 때 이 단순한 문장이지만은 이런 거를 항상 외워서 이런 상황이 맞닥뜨릴 때 이 말을 쉽게 구사할 수 있다는 것이 그것이 중요한 것이다. 근데 이게 조금 시간이 지루해 보이는 느낌이 드는 면이 없지 않아 있더라도 이제 막 기초를 다지는 차원에서 또 단어도 숙지하고 또 군데군데 나오는 그 어떤 뭐 전문적인 용어가 나올 거예요. 그럼 그때그때 칠판에 그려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면서 이제 그렇게 수업을 진행할까 합니다. 어제까지 한 게 앞전 시간에는 이제 의료 원조 요청까지 공부를 했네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urgency communication, urgency라는 거 비상시라는 거죠. 긴급시 이런 등데 첫 번째 항이 safety of vessel, 선박의 안전, engine and equipment, 엔진과 장비, 뭐 설비. What problem do you have? What problem do you have? 이거 뭐 어떻게 뭐 우리가 일반 회화체에서도 쓰는 거잖아요. What problem do you have? 무슨 문제가 있는 거야? 무슨 쉽게 말해서 뭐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I have a problem with the main engine, a steering gear, propeller. 그러니까 어떤 그 주기관 쪽에 문제가 있습니다. 두 번째 steering gear, 조타기 쪽에 문제가 있습니다. 세 번째 프로펠러, 프로펠러 쪽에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그 다음 문제, I'm maneuvering with difficulty. 그러니까 뭐 difficulty라는 건 어렵다. 쉽게 조종이 지금 자연스럽지 못하다 이런 뜻입니다. 다음 세 번째, I'm not under command. Keep clear of me. 그러니까 우리는 조종 불능선입니다. Keep clear of me. 나를 피해가 가시오. 그 지금 우리가 조종이 불능하니까 내 가까이 오지 마세요. 이런 상황이죠. 다음에 navigate with caution. Caution이라는 거 아주 주의를 해서 아주 주의해서 지금 항행 중에 있습니다. 다음 자, 그 다음 항목이 뭡니까? Piracy, 그 해적 행위. I'm under attack of a pirate. 쉽게 말해서 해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소말리아를 연상하십시오. 뭐, 그 무작위로 올라와서 막 기관총도 난사하고 막 이런 상황을 하면 I'm under attack of a pirate. 그러니까 지금 현재 뭐 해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What kind of assistance do you require? I require medical assistance, tug assistance. 뭐 좀, 이거 좀 이상한데, 그죠? Are you damaged? 손상을 입었습니까? Are you damaged? Damaged. 여기서 손상을 입었습니까? 비동사 플러스 damaged, PP, 과거분사 써서 이렇게 손상을 입었습니까? 수동태죠. 수동태고, I have major damage to the navigational instrument. Navigational instrument, 항해 장비. Navigational instrument. 이 단어 하나 기억해 두십시오. 다음은 세 번째 항, 그 safety communication, 안전통신. 안전통신에 있어 warning. 이 warning이라는 게 경보죠. 경고한다. 경보다 말, warning, 경고한다, 경보한다, 이런 상황. 어떤 걸 경보하느냐?
Wind, 바람, storm, 폭풍, tropical storm, 열대성 폭풍, 그 다음에 state of sea, 그러니까 뭐 해상 상태, 뭐 파도가 높아진다든가 이런 거. 1번 문장이 뭐예요? What is wind direction and speed in your present position? 한 번 더. What is wind direction and speed in your present position? 당신의 지금 기선의, 당신이 아니죠. 기선의 현재 위치에서 지금 풍향과 풍속이 어떻습니까? 대답이 이제 wind direction is southwest 30 knot in my position. 이제 풍향을 이야기할 때 뭐 남서쪽이다, 뭐 북동풍이 분다, 뭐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그 풍향은 불어오는 쪽을 말하는 겁니다. 그 지금 보면 남서풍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럼 풍향을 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던 north, south, east, west다 말이지. 그러면 어떻게 풍향이 어디냐 이거죠? 그래서 어떻게 대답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남서풍이다. 남쪽과 서쪽이다 이거지. 그럼 우리가 배가 여기에 이렇게 배가 이렇게 진행하고 있으면은 여기서 바람이 분다. 이렇게 풍향은 이렇게 불어오는 쪽을 갖다가 지칭해서 풍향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is wind backing or veering? 아주 중요한 <laughs> 용어가 나왔습니다. The wind is backing, wind is veering. 이제 이렇게 한글로 번역하면은 veering은 순전하다, backing은 반전하다 이런 뜻인데 이거 한글로 뭐 이렇게 설명해도 모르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단적으로 이야기해서 풍향이 이렇게 잠깐, 우리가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풍향이 이렇게 바뀌는 거를 순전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풍향이 시계 방향으로 바뀐다는 건 처음에 방향이 풍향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west, north, east, south면 처음에는 바람이 이렇게 오다가 점점 풍향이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풍향이 본선 기점으로, 본선의 상대방이 기점으로 볼 때 처음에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바람이 바뀌는 거를 갖다 순전하다 그래요. 그 bearing이라 그러고 반대로 풍향이 점점 점점 이렇게 반시계 방향에서 불어오는 걸 갖다가 backing이라 그럽니다. 이거 언제 설명하느냐? 나중에 설명하겠지만은 이 우리 태풍이 있죠. 열대성 저기압. 열대성 저기압 태풍이 불어올 때 그 태풍의 중심 위치를 파악을 하기 위해서 지금 바람이 이렇게 순전하는 쪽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이거를 두고 이제 지금 위험 받는 쪽으로 가고 있는데 잠시 설명을 드릴게요. 가서 나중에 또 설명할 값에 우리가 우리 보면은 적도 기점으로 해가지고 여기를 북반구라 그러죠. 북반구를 North Hemisphere, 남반구를 갖다가 PERE 하나 더 붙여야 되는구나. 여기를 북반구라 그러고 남반구라 그러죠. 그럼 여기서 보면은 이 적도 대역으로 해서 이렇게 열대성 저기압이 이렇게 올 때는 이렇게 이제 이 적도 대역에서 이렇게 이 수증기가 응고가 돼 가지고 태풍의 진원지가 발생이 하죠. 발생해서 이렇게 점점 북반구 쪽으로 포물선을 끌어서 우리나라, 한국, 일본 쪽으로 통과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 태풍의 성격이 뭐냐면은 태풍은 이 태풍의 눈을 기점으로 해서 바람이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서 이렇게 포물선을 긋고 이동을 하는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보면 이 태풍의 중심을 딱 가로질렀을 때 이 태풍의 우반원을 위험 반원, 여기 좌쪽 반원을 가항 반원, 가항 반원. 여기는 navigable, navigable, 여기는 dangerous. 그러니까 navigable semicircle, 여기는 이제 위험 반원이라서 dangerous semicircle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왜 이제 바람이 이렇게 bearing, 순전한다고 느끼는 부분은 이거죠. 이렇게 배가 이리로 간다, 항해를 하고 있다. 그럼 누가 봐도 이게 배가 지금 이렇게 계속하게 되면 이 위험 반원 쪽으로 가겠죠. 그 이게 바람이 어디 보면은 처음에 이렇게 불어오다가 점점 바람이 이렇게 우리가 상대적으로 볼 때는 위험 반원 쪽으로 접근할 때 바람이 이렇게 이렇게 시계 방향에서 불어오는 어떤 그런 그 풍향이 이렇게 바뀌는 거죠. 이런 걸 우리가 bearing이라 그러는 겁니다. 그 반대로 이제 우리가 이렇게 벗어날 때는 처음에는 시계 방향이 이렇게 불어오다가 점점 이렇게 방향이 이렇게 바뀌겠죠. 어? 이게 나중에 이 시간 그 저기 그 기상 시간에 한 번 더 이렇게 설명을 하겠지만은 그래서 이제 기억할 때 바람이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불어오는 거는 bearing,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걸 backing이라고 그러고 일단 순전과 역전 이것만 기억해 놓으십시오. 나중에 그 기상 시간에 한 번 더 설명할 겁니다. Is wind expected increase or decrease? 이렇게 나오죠. 역시 이것도 이게 수동태 문장으로 봐야 되겠네. 비동사 나오고 expected 과거분사가 나왔으니까 이 쉽게 말해서 이렇게 예상됩니까? 우리 뭐 예상됩니까? 아주 그러니까 increase 풍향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까? decrease 감소할 것으로 그러니까 쉽게 말해 바람이 세게 불 것 같습니까? 아니 decrease 약하게 불 것 같습니까? 다음에 4번 문장 넘어갈게요. What is atmospheric pressure in your position? 당신 지금 현재 위치의 대기압은 어떻게 됩니까? 대기압. 옛날에 뭐 밀리바라 그랬는데 헥토파스칼로 바뀐 지 오래됐죠. 그래서 선박에 보면 다 기압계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지금 현재 그 기압이 나와 있는데 기압이 타타탁 떨어지면은 아, 이거 저기압 쪽으로 가는구나. 기압이 조금이라도 올라가고 좀 멈춰져 있으면 아, 이제 벗어나는구나.
과거에는 이걸 가지고 우리가 태풍과의 어떤 관계도 이렇게 파악하는 어떤 수단이었던 거죠. 그래서 지금 그래서 물어보는 겁니다. 이거는 지금 현재 대기압이 현재 위치 대기압이 어떻습니까? 그 태풍 예보가 나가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태풍 예보가 나가게 되면은 뭐 중심 기압이 뭐 970, 뭐 970 헥토파스칼이다, 뭐 960 헥토파스칼이다. 일단 나중에 이제 그거 보면은 기압이 보면 이렇게 등고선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이제 중심 기압은 960이고 뭐 970이고 980이고 뭐 1000이 올라가게 되죠. 그럼 멀어질수록 기압이 올라가겠죠. 그런 상황을 볼 때 기압이 올라갑니까? 어떤 기압을 물어보는 게 그런 상황을 이제 상상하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What is the state of sea in your position? 현재 해상 상태는 어떻습니까? Height of sea is in my position is 30 meter, 3 meter. 지금 현재 우리 해상 상태 파도가 지금 3m 정도 됩니다. 뭐 3m면 크죠, 이거? 작은 거 아닙니다, 이거.